미해결 사건부.
방이 잠겨 있어요.
열쇠를 찾아볼까요?
아니요. 열쇠로 열리는 게 아니에요. 순서대로 장치를 돌려야 열리는 자물쇠예요.
그냥 해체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이런 자물쇠는 보통 보호장치가 있어서 잘못 열거나 부수면 아예 안에서 잠겨버려서 영원히 열 수 없어요.
이 자물쇠의 설계도를 찾는다면요. 그럼 강혁 씨가 여는 순서를 알아낼 수 있나요?
네.
상자의 도안을 완성하고 네 개의 방을 탐사해야 상자가 열린다고 했었죠.
그럼 우리가 모은 보석 조각을 합치면 되겠네요.
어디 보자. 이건 에린의 겨울을 설계한 사람의 익명 편지야. 그리고 이건 무슨 물건의 설계도 같은데 모든 부품의 도형을 겹쳐 그렸어. 옆에 적혀 있는 메모도 아카드어야. 내가 해독할 수 없는 부분이 많아.
이 자물쇠의 설계도인 것 같네요.
확실해요? 겹쳐진 도형은 자물쇠 부품처럼 보이진 않는데요.
확실해요. 교수님한테서 이렇게 겹쳐 그린 기법을 본 적이 있어요. 마이너한 기법이죠. 지난 세기에 아주 짧게 유행한 적이 있는데 실용적이지 않아서 곧바로 사라졌어요. 미술 전공자나 디자이너가 아니면 봐도 모를 거예요. 겹쳐진 부품 도면은 내가 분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옆에 있는 메모는
저한테 주세요. 대부분 다 해독 가능한 내용이에요. 하지만 일부는... 윤노아 씨, 여기 번역된 단어 좀 봐줘요. 의료도구 이름이 맞나요? 재료가 부족해서 설계자가 의료도구 부품을 해체해서 사용한 것 같아요.
이리 주세요.
넌 나랑 같이 자물쇠를 열자. 이런 자물쇠는 보통 두 사람이나 여러 사람이 협동으로 열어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맞아. 이건 에린과 윈터의 관이야.
누나, 에린과 윈터의 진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지 않아요? 지금까지 저택에 남은 물건과 단서로 오래전에 여기서 일어난 일을 추측했잖아요. 그건 촘촘하고 미세한 수많은 점이에요. 이 점들을 선으로 연결해야 그들의 인생을 객관적이고 진실하게 복원할 수 있죠.
이건 그들과 이 저택에 대한 최대한의 존중과 인정이에요.
그럼 내가 먼저 얘기할게요.
이 저택은 약 100년 전에 지어졌어요. 저택의 주인은 러스트 모데르고요. 그에겐 에린이라는 딸이 하나 있었어요. 러스트는 딸을 아주 예뻐했죠. 러스트는 매우 부유했을 뿐만 아니라 사교성도 뛰어났어요. 그는 재생교를 믿으며 교단에서 요직을 맡았죠. 그의 헤르메스 저택이라는 집은 신도들의 집회 장소로 종종 사용됐어요.
러스트의 딸 에린과 집사의 아들 윈터는 소꿉친구로 같이 컸죠. 둘 사이엔 어느새 사랑이 싹 텄고 결국 연인으로 발전했죠. 하지만 그들의 감정은 불확실했죠. 러스트는 자신의 딸이 집사의 아들과 사귀는 것을 반대했어요. 반면 에린은
러스트는 딸의 병을 고치기 위해 의사와 완치 환자들을 찾아내서 효과적인 치료법을 물어봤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에린에게는 소용이 없었지. 아무런 성과도 없는 상황에서
교단은 신의 말씀을 내리고 에린의 죄를 씻겨줄 그레디라는 신의 사도를 보냈어요.
의사로 위장해 저택에 간 그레디는 에린에게 엉터리 치료를 진행했어요. 그레디의 치료는 에린의 병을 악화시켰어요. 초기엔 하루 몇 시간 정도는 이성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결국엔 완전히 정신 이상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이 모든 일을 지켜본 윈터는 에린을 데리고 저택을 떠나려고 했어요. 그는 저택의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건 바로 그 소식을 접하고 실험 대상의 참혹한 모습을 본 윈터는 방화 계획을 앞당겼고 당장 에린을 데리고 떠나려고 했죠.
하지만 윈터의 계획은 결국 러스트에게 발각됐고 러스트는 윈터를 감옥에 보내기 위해 경찰과 손을 잡았어.
아마 에린이 수술을 받는 날이었을 거예요. 그리다 만 피의 마법진. 기억해요?
아니, 내 생각에 방화범은 윈터가 아니야. 윈터가 구매한 방화용 기름통은 미개봉 상태였고 1층이 불에 탄 상황을 봐선 화재는 주방에서 시작해서 1층의 각 방으로 옮겨 붙었어. 특히 집안의 갈림길을 타고 불꽃이 퍼졌지. 하지만 불꽃은 2층이나 2층 이상으로는 번지지 않았어. 이건 휘발유로 인한 화재가 아니야.
제 생각에는 아마 에린일 거예요. 그녀의 방에서 화염 실험 기록을 찾았어요. 아마 그녀가 일부러 가져간 기록일 거예요.
방화범이 에린이라면 말이 되네요. 그날의 상황을 추측하자면 윈터는 계획대로 방화를 준비했지만 러스트에게 잡혔고 둘이 싸우는 소리에 에린이 깼겠죠. 그때 에린은 제정신이었을 수도 있어요. 에린은 아버지에게 맞아 상처투성이가 된 윈터를 보고 화염 실험 기록을 떠올렸겠죠. 그녀는 바로 주방에 불을 붙였고 불길이 1층 전체로 옮겨 붙었을 거예요. 불길이 밖으로 통하는 모든 길을 막아버려서 유일한 탈출구는 대문밖에 없었고 에린은 기회를 윈터에게 양보했겠죠.
에린과 윈터는 약속했어요. 둘 다 살아남아 불이 꺼지면 다시 만나자고. 하지만 윈터가 약속대로 저택에 돌아왔을 때 그를 기다리는 건 지하 방공호에 있는 에린의 차가운 시체와 벽에 남은 메시지였죠.
지하 방공호에서 질식과 조증이 동시에 일어나 남긴 흔적이겠죠.
그렇겠죠.
윈터는 에린을 위해서 관을 만들었고 그 관을 저택 가장 깊은 곳에 숨겼지. 윈터는 저택에 머물며 사랑하는 사람을 묵묵히 지키다 세상을 떠났어. 가끔 저택에 몰래 들어오려는 탐험가를 쫓아내기 위해 귀신 행세를 하면서 얼굴에 싸움으로 생긴 상처도 있고 원래 험한 인상이라서 귀신 분장까지 하니까 임팩트 있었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헤르메스 저택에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퍼진 거야.
그건 윈터 자신이겠죠. 방금 관찰한 결과로 봐선 자물쇠는 외부에서 열기는 힘들지만 내부에선 쉽게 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윈터가 작성한 유서의 마지막 한마디 기억해요? 시간의 끝까지 널 지킬게. 자물쇠 설계도 뒷면에도 같은 글이 있어요. 아마 윈터는 마지막 순간에 자신을 이 방, 그리고 손수 만든 관에 가뒀을 거예요.
우리가 오기 전에 여기에 온 사람이 있을 거예요. 묘비는 나중에 다른 사람이 세운 게 확실해요.
묘비뿐만이 아니라 에린의 겨울도 사람들이 그들을 기념하고 저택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거야. 여기 익명 편지에 쓰인 내용을 보면 에린의 겨울의 제작자는 우연히 자물쇠 설계도를 얻었다고 해. 저택에서 일어난 일을 알고 묘실에 들어선 그는 윈터와 에린의 평온한 휴식을 지켜주기로 결심했어. 그는 지하 1층의 다른 방에 자물쇠를 달고 자물쇠를 푸는 데 필요한 중요한 단서를 에린의 겨울에 넣었지. 그의 뜻에 따라 에린의 겨울은 소수의 인정받은 사람들에게만 전해져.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상자를 소유했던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곳을 지켰어.
그러니까 윈터랑 에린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둘의 이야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요. 생명과 시간의 한계를 초월했죠. 햇빛 한 점 안 드는 곳일지는 몰라도 이곳을 지키는 모든 사람들이 그들에게 가장 밝은 빛을 가져다 줄 거예요.